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hedging 투자로 인생을 바꾼 남자 김재석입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시장 분위기가 정말 안 좋았는데 시장을 어렵게 하던 이슈들이 하나씩 잠잠해지면서 시장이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제가 시장의 방향성에 중요한 키를 찾았는데 구독자 여러분들께 하나씩 이야기해드리면서 영상 마지막에는 정말 중요한 내용 이야기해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최근 시장 분위기가 정말 안 좋습니다. 각종 커뮤니티에 상장 폐지될 코인들이라면서 찌라시가 돌아다녔는데 최근 업비트에서 공지를 냈습니다. 일부 커뮤니티에 게시된 대량 찌라시들이 근거 없는 목록이며 공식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 입장도 밝혔습니다. 각종 커뮤니티에서 업비트 상폐 목록이라는 글이 돌면서 업비트에 상장된 알트코인들이 급락했었는데 이에 두나무는 일부 커뮤니티에 퍼진 거래 지원 종료 목록은 전혀 근거가 없으며 이와 같은 대량 거래 지원 종료가 일어날 가능성은 매우 낮다고 공지했습니다. 업비트의 공식 입장 발표로 그간 급락했던 알트코인들이 어느 정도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데 시장 방향만 잘 나와준다면 추가 상승도 나와줄 수 있는 구간입니다. 그럼 시장 방향이 어디로 갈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사이클에서 시장을 이끌어갈 키는 이더리움입니다. 최근 SEC는 이더리움 2.0을 조사를 종료했고 리플 CLO는 ETH 증권성 여부 불분명이라 밝혔습니다. SEC와 오랜 법적 다툼을 벌이고 있는 리플의 최고 법률 책임자 스튜어트 알데로티가 19일 트위터를 통해 SEC 이더리움 2.0 조사 컨센시스에게 큰 승리지만 SEC는 컨센시스의 ETH 제공 판매가 증권 판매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건지 아니면 ETH 자체가 증권이 아니라고 생각하는지는 의문이라 전했습니다. 이더리움 인프라 개발사 컨센시스는 SEC가 이더리움 2.0에 대한 조사를 종료한다고 통보했고 이는 SEC가 이더리움 핀 판매를 증권 거래로 간주 기소하지 않을 것임을 의미한다며 이는 매우 중대한 사건이건 하지만 SEC의 불법적이고 공격적인 제재로 인해 고통을 받아온 블록체인 업계가 필요로 하는 만병통치약은 아니며 우리의 싸움은 계속된다고 전했습니다. 이더리움 2.0 조사를 종료됐고 컨센시스의 승리로 마무리되면서 이더리움 가격의 날개를 달아줄 상황이 다가왔습니다. 이어서 추가적인 이야기를 하자면 크립토퀀트의 주기영 대표는 이더리움이 비트코인보다 빠르게 뜨거워지고 있다는 취지의 글을 제기했습니다. 주기영 대표는 ETH의 MVRV가 BTC의 MVRV보다 빠르게 상승하고 있다라며 현재 ETF 상황을 고려할 때 이번 시즌은 ETH 중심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이야기했고 이더리움 ETF가 SEC 승인 절차를 밟고 있으며 이더리움에 대한 SEC 조사도 마무리되는 등 ETH의 호재성 재료가 나온 것을 반영한 것인 반면 비트코인 ETF에서는 자금 유입이 주춤한 상황입니다.
과거 데이터를 보면 ETH가 상승할 땐 다른 알트코인도 따라 상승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는 ETH와 BTC 간 MVRV 차이를 산출하고 해당 값의 180일 이동평균을 계산했습니다. 현 시점에서 DEF가 MA보다 크면 alt 시즌, 그리고 작으면 비트코인 시즌으로 규정했습니다. 현재 시장 데이터와 이슈를 생각해 본다면 현재 시점에선 이더리움이 정말 중요한 구간이고 우리가 수익을 보기 위해선 이더리움에 집중을 해야 하는 순간인 겁니다. 또한 이더리움 ETF에 대해 추가적으로 이야기 드리면 이더리움 현물 ETF 발행사 두 곳이 지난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로부터 관련 증권신고서의 의견을 받았으며 수정본을 준비하는 중이라고 합니다. 수정본 제출 마감일은 오는 20일이라고 전했고 이 중 한 발행사 측은 SEC의 증권보고서 수정 의견이 합리적이라며 곧 승인을 기대하고 있다고 전했지만 다른 발행사 측은 승인 기대는 시기상조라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현재 ETF 현물 ETF 발행사들은 S-1 수정본 제출을 하면서도 긍정적인 입장을 전했기 때문에 이제 이더리움 현물 ETF도 활발하게 거래가 되는 것도 바로 앞으로 다가온 상황이며 최근 이더리움 가격 움직임을 살펴본다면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상황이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실시간으로 계속 뉴스 follow 하면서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비트코인의 움직임이 다소 제한적인 모습인데 비트코인 현물 ETF에선 4일 연속 순유출이 발생했습니다. 총 1.52억 달러 규모인데 순유출 규모는 피델리티와 그레이스케일 그리고 비트와이즈 순이며 나머지 ETF에선 순유입과 유출이 발생하지 않았는데 이는 시장의 부정적인 영향이라기보단 아직 비트코인 상승에 큰 힘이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아쉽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안 좋은 소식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암호화폐 분석 기업 글래스노드가 주간 뉴스레터를 통해 비트코인이 한 달간 횡보세를 이어가고 있으나 투자자의 수익은 여전히 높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는 시장 분석 결과를 공개했습니다. 글래스노드는 비트코인이 탄탄하게 형성된 거래 구간 안에서 가격 통합을 이어가고 있고 투자자는 전반적으로 투자 이익을 기록하기 위해 유리한 포지션에 있다라며 순환 공급 자산 87%가 수익 기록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는 사실을 입증하는 데이터를 공개했습니다. 비트코인의 MVRV가 120%에 이른다는 추산 결과도 비트코인 hodler가 투자 수익을 기록하고 있다는 주장을 뒷받침하고 있으며 현재 비트코인의 연평균 MVRV는 86%입니다. 비트코인 미결제 약정과 비트코인 거래소 자산 흐름 지표도 강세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비트코인의 미결제 약정은 6월 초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이후 며칠간 미결제 약정이 소폭 하락했으나 역대 최고치 기록과는 큰 차이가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비트코인 거래소 자산 흐름 지표는 지난주 마이너스 비율이 압도적으로 높았는데 이는 중앙화 거래소에서 자가수탁 플랫폼으로 자산을 이동했을 가능성과 매도 압박 감소에 따른 강세 가능성을 암시합니다.
현재 시장 데이터를 살펴봤을 때 시장은 강세장으로 넘어가려는 흐름을 슬슬 보이기 시작합니다. SEC의 이더리움 2.0 조사 종료와 이더리움 ETF S-1 수정본 제출, 그리고 현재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의 MVRV 비율을 봤을 때 시장은 약세를 넘어서 이제 강세 흐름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다가올 alt장 우리 구독자분들도 놓치지 않으셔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이 코인 몇 번 설명드렸지만 가격 떨어지는 거 저는 신경 안 씁니다. 더 좋은 매수가에서 구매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강한 alt장이 다가오고 있는 게 보이고 앞으로 상폐 시즌이 기다리고 있는데 기술력 좋은 코인들은 더욱 부각받을 것이라고 안내해드렸습니다. 저는 이 코인이 앞으로 다가올 테마, 기술, 현재 시장의 관심도를 보고 차기 대장이라 이야기 드리는 겁니다. 실제 분할 매수를 시작했으며 하반기 암호화폐 불장이 오게 된다면 최소 5배 정도는 생각하셔야 합니다. 살짝 힌트를 드리자면 비트레이어이며 현재 고래들의 지갑을 팔로우하면서 보는 거지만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지갑에 축적되고 있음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다가오는 이슈에 맞춰서 매매하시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포트폴리오 구성에서 제대로 매매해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010-3905-0609 여기로 해찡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구독자라는 게 확인되는 즉시 저 코인의 매수 타점 그리고 포트폴리오 구성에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